강원대학교는 강원도 춘천에 위치한 4년제 지역거점 국립대학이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볼 곳은 후문에서 걸어서 5분, 열심히 걸어서 도착한 곳은 농업생명과학대학이다. 파릇파릇하게 펼쳐진 나무 사이로 보이는 저들은 올해 입학한 신입생이다. 신입생의 하루를 쫓아가보자. 농업생명과학대학에 있는 소문의 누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지석. 하지만 나머지 신입생들은 믿지 않는데.
에이, 말도 안 돼.
소문의 누나가 농업생명과학대학에 있다는 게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농업생명과학대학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강원대학교 농업생명과학대학은 1947년에 설립되어 지금까지 그 전통을 유지하고 있는 역사가 깊은 대학교야. 최근 급격한 기후변화로 인한 식량 부족 문제로 종자 산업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고, 그에 발맞춰 종자 산업의 기본인 농업도 중요해지지. 국가의 기반을 책임지고 있는 농업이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해 국가에서는 스마트팜 연구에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투자하고 있어 모든 산업의 기초라고 불릴 수 있는 농업을 가르치고 인재를 양성하는 전국에 몇 군데 없는 농업생명과학대학, 이제 달리 보이지 않니?
농업생명과학에 대한 설명을 듣던 신입생들은 누나를 발견하는데. 신입생들은 건물 안으로 들어가 누나를 찾기 시작한다. 누나를 따라 들어가 보았지만 아무리 찾아도 누나는 보이지 않았다. 그렇게 포기하며 뒷문으로 나가는 신입생들은 우연히 밭에서 일하고 있던 누나를 발견하는데.
어우, 힘들어 보이는데 농사하는 건가?
농사는 그냥 씨만 뿌리고 물 주면 자라는 거 아닌가?
신입생들의 말로 화가 난 선배들은 농사에 대해 설명해 주기 시작한다.
원하는 목표에 맞는 농업을 위해 알맞은 환경을 분석하고 연구.
식물을 키우는데 관계가 있는 미생물과 해충 방제를 연구, 식물 조직 배양 등을 통해 기능성 유전자 획득과 농업미생물, 희귀식물 보존을 연구,
농산물을 활용한 경제활동 연구와 식품 개발.
스마트 비닐하우스 같은 스마트팜 농업시설과 농업에너지를 연구,
원예작물을 효과적으로 재배하고 재배시설 개발 및 관리.
오늘 하루 촬영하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누나랑 인사조차 못하셨는데 괜찮으신가요?
그 누나랑 대화를 못한 건 아쉽지만 그래도 학교에 대해 잘 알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어요.
네, 앞으로 남은 대학생활 잘하시고 오늘 촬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회식 장소로 이동하던 중 아래밭에서 생일 파티를 하는 누군가를 목격한 신입생들. 그 누군가의 뒷모습이 낯설지 않다. 어디선가 꽃을 구해온 의철. 그의 눈빛이 심상치 않다. 무언가를 발견한 의철은 쓰러지고 마는데 놀란 의철은 가슴을 부여잡고 누나를 불러보는데.